아인이 어디 가요?
눈다에 엄마한테 갔는데.
엄마한테 갔어?
응.
아, 한국아, 아빠 볶음밥은 없어요?
아빠는 볶음밥 있는데.
아빠 볶음밥도 주세요.
한국이 근데 먹고 있는데.
아, 한국이 지금 다 먹은 거 아니야? 다 먹었지?
한국이 밥 먹었는데.
밥 다 먹었어? 그럼 아빠 밥은? 어이? 한국이가 없어졌어요. 어이? <laughs> 한국아. 아야아야아야.
아빠 선생님 저지.
한국아, 아빠도 밥 주세요.
한국이 근데 먹고 있는데.
먹고 있어요? 반찬은 무슨 반찬 먹었어요?
한국이 볶음밥 먹었어 어제.
어제? 오늘 아니고?
볶음밥 먹었어. 볶음밥.
볶음밥 먹었어. 아빠도 줄 거예요?
여기는 안 돼요.
엄마 줄 거예요? 아빠 줄 거예요?
한국이 먹을 거야.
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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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한국이 몇 살이야?
3살.
3살이야? 한국이가 제일 한국이가 제일 아, 그건 2살.
3살. 이건 2살.
한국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뭐예요? 한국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뭐예요? 알려주고 가야지.